예, 예.
저 내가 튕기감. 아, 빨리 로밍 갈 사람 로밍 나가. 나 캐슬. 아, 이거 빨리 좀 깔아봐. 여기 mute.
어디?
Mute 내 여기다 깔아봐. 그대로.
여기 깔면 된다.
어떨까? 선장.
거기다 깔면, 아, 여기다 붙이면 될 것 같긴 한데.
선장 들어와.
아, 씨.
붙여볼까? 어차피 이거 안전한데.
형 여기다 깔아. 여기. 아, 거기 말고 여기 여기 여기.
남자는 뒤가 없다.
형 여기.
여기 깨질 것 같은데, 여기.
아니야, 아니야. 잘 안 깨지.
선장을 집어보세요.
어, 여기 안 깔려.
또 어디다 해봐.
됐다.
나 감금풀?
아, 이거 뭡니까?
아니, 저기요. 아, 이거 빨리 깔아야 되는데. 됐다.
Mute, 아니, 밴딧 이렇게 이상하게 깔았어. Mute 여기다 까셈.
아, 씨. 아니, 아씨.
이거 다시 되나? 좋아.
Mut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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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ute here.
오케이.
아, 이거 치워봐, 이거.
아, 막,
치워, 치워, 치워.
땡.
Thank you, thank you. 고맙다, 야.
오케이, thank you. 4달러, thank you.
Thank you. 달라. 야, 근데 애쉬 있으면 뽕, 뽕 하면 끝나잖아.
아니, 아니야, 걷다 놔두면 안 돼, 얘거.
여기도 뽕 하면 끝나고.
아, 어디다 할까? 여기다 붙일 수 있을걸? 얘거 여기다 붙여. 되지 않나?
안 돼, 안 돼, 안 돼.
그럼 여기다 붙여, 위에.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나와, 뚝배기 깨기 전에.
그럼 여기 붙여, 여기.
된다, 된다, 된다.
여기, 여기.
이렇게 해가지고, 요 위에도 올릴 수 있지 않을까?
퓨즈 있는데?
퓨즈가 있다고?
와, 이거 두 개나 왜 바꾼 거야, 여기다가?
로드를 지키기 위해. 요 안쪽에 깔면 되잖아.
아니, 쟤네 불쌍한 애들 왜 괴롭히는 거야?
방패 옆에. 여기쯤, 여기 얘가 까면 돼. 여기 얘가 까면 딱 적당함. 다 요 옆에.
아, 뒤쪽에다.
이거 요 안에 깔면 되잖아.
거야, 왜 나가서
아예 거기 안에 깔아봤자. 그리고 저쪽에 하나 좀. 저기서, 저기, 저기, 저기.
어디? <laughs> 아니, 핑이 한두 개야지.
저기, 로드가 쏘는데. 비켜, 비켜.
아, 오, 뭐하냐.
오, 뭐야, 깨지네? 오.
아, 조커야, 왜 죽어.
근데 애쉬 조졌다.
<laughs>
야, 애쉬인데?
애쉬야?
걔 어이없이
아, 애쉬 있다고? 조졌네.
야, 그래도 둘 따고 죽었어.
둘 땄어?
그래, 잘했어. 아니야, 한 명은 튀긴 거임.
어, 트위치 있다.
한 명 생긴 거임.
아니, 요게 여기를 못 봐. 각도가 딱 여기까지밖에 안 나와. 간다, 내 미친 딱 각도가 여기까지가 끝이야.
좋네.
예거 있는데.
오,
아, 씨발, 개때려.
형, 뒤 뚫렸어.
뭐야.
여기 있다. Nice. 열렸다, 열렸다.
저장.
Time to energy.
Time to die.
한 명 여기 있어. 존나, 존나 괴롭혀, 그냥.
아, 아무도 안 살. 아, 내 눈뽕. 내 눈.
딴들 애쉬 창문 쪽.
여기 하나.
그쪽에 있어. <laughs>
어, 예고가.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살릴 수 있어. 나갔어.
나 거의 다 죽어, 나 거의 다 죽어.
아니, 그딴 건 없다.
아, 빨리 살려줘. 나 거의 다 죽었어.
뭐야?
어딨어, 애쉬?
아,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나 거의 다 죽었어. 나 살려줘.
없어, 없어.
드론 굴린다.
나갔어.
드론 굴린다. 드론 굴린다. 아, 나, 아, thank you. 야, 나 진짜 거의 다 죽었었어.
야, 다 나와. 이제 LMG가 막는다. 다 안으로 안으로 들어오세요, 여러분. 이제 남은 건 LMG뿐이야.
캐슬 하나 더 없어?
다 일로 오세요, 여러분. 일로 오세요. 나가지 말고.
아, 여기 구경하면 됨.
어, 구경하면 됨. 이제 이 새끼 죽는 거 구경하면 됨.
나 누워서 관람함. 누워서 관람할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거 있어서 요격도 됨. 개꿀.
개꿀.
진짜 씨. 총알은 유격 안 됩니다.
아, 괜찮습니다. 방패 있어요. 아직 반 남아있음.
어? 새로운 operation으로 총알 요구는 거 어때? 총알 유격. 아,
아, real?
총알 요격 에반데.
개사기캐네.
총알 유격.
총알 요격 세 발만 되면 인정해준다.
<laughs> 제발.
사탄 가스 두 개.
Down to 15 seconds.
몽타뉴 5분의 1패.
10 seconds left.
나와라, 이 비겁한 녀석!
아, 내 건데. 내 거.
오졌다, 오졌어.
아,
LMG 마운틴 엘로.
와,
역시 LMG다.
이제 그냥 들어오지 말고.
1kill 했네. 아,
내 똥킬이 오졌음, 내 똥킬이.
어, 똥킬 오죠.
똥키도 했음?
어, 똥빵
어, 똥킬.
어디서나
던지니까.
똥kill 했어.
당당하게 걷기.
어, 야, 러쉬 갈래? 러쉬 갈래?
어, 이거 5인큐니까 러시 할만함.
어, 러쉬?
러쉬 가자, 러쉬 가자.
러쉬가 뭔지 보여주자. 다 가벼운 거, 다 가벼운 거.
한강 들고.
퓨즈 빼고 IQ 해.
네?
맞아.
응.
네?
이런.
아, 그래, 해라.
네?
괜찮아, 괜찮아. 좋아, 좋음, 좋음. 하셈, 하셈.
어, 나 애쉬.
어?
아이,
갈까, 갈까, 갈까.
아니야.
오케이.
아니야, IQ 할래.
아이, 진짜.
애쉬 꺼내, 예비용력.
아, 미치겠네, 진짜.
응.
와, 가자. 나만 샷건이군. 역시 남자라면 샷건이지.
가자, 가자, 가자. 난 샷건이 없는걸?
오.
타창카는, 카피탕은 샷건이 없는걸?
나 한 1시쯤 되면 그거 해야겠다. 대기.
연막 뿌리고 간다.
오케이.
뭐 연막임 남자라면 그냥 진입 아님?
그냥 하자.
Need to locate the hostage.
아, 이거 개소리 좀 해봤어.
양 진입하다가 창파, 로드한테 다 죽는다, 이거. 로드드드드 하고 갈린다.
그러면 죽어도 여한은 없다.
솔직히 죽어도 야한 없다 인정한다.
<laughs> 로드한테는 인정임?
아니, 그거는 아니 형, 사람이 자연재해 앞에, 아니 사람이 자연재해 앞에서 아무것도 못하듯이 우린 로드 앞에서
로드한테는 인정해. 지하다, 지하다, 지하다. 지하야, 지하야.
아, 그렇지.
아무것도 못.
그거 인정함. 대신 카피탕은 예외임. 카피탕 죽으면 자살해야 돼.
솔직히 카피탕은
카피탕은 뭐였지? 가로쉬로 만들어버릴 수 있음.
왜?
타차카가 아니라 탄차카를 만들 수
아,
어, 탄창카로 만들어버릴 수 있음.
10 seconds before insertion.
타버리고.
야, 여기 안 막는다. 2층 엘리베이터가 문 안 막는다.
Insertion in 5 seconds.
오케이, 엘리베이터 go.
오케이.
아이고 임지유자님. 어, 엘리베이터 슬래지디?
어,
Go,
You are clear to engage.
슬래시지?
go, go, go.
Find the hostage and proceed to extraction point.
어?
따단딴 따단.
5명이서 그냥 가?
나 따라와 이 족박님들아.
빨리 문 열어. 열지 않으면 네 머가리를 쏘겠다.
Open the door.
오! 어쩌요 오빠.
CCTV는 제거해주시고.
빨리 와, 빨리 와, 일로 와, 일로 와. 애쉬, 애쉬 일로 와, 애쉬기.
거의 막혔냐? 거의 막혔냐?
안 막혔어, 안 막혔어.
여기도 안 나왔어.
저기도 안 막혔어. 여기도 안 막혔어. 저기도 안 막혔어. 어디든 가면 됨.
일로 와. 간다.
어디로든 문.
오?
Hostage located.
존나 웃기네.
앞에 있던, 앞에 있던 죽여봐. <laughs>
어, 나 죽었어.
수류탄 넘김?
<laughs>
아니 <laughs> 이거 없어?
아, trap이다.
아니, 아,
Trap 걸렸어. 한 명 죽이고 trap 걸림.
아니 하피탕 안 씁니까? 아,
아니, 뭐 쓸 각이 나와야 쓰지.
아, 씨발.
미치겠다 진짜.
야, 개딸피야, 개딸피야.
어, 들고 나가, 들고 나가.
순식간에 난전.
들고 나가, 들고 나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거기 있어.
들고 그냥 가만히 있어. SMG 들고. SMG 들고
어, 들고 가만히. 이렇게 거기야,
야,
Hostage acquired.
거기.
숨어 있어, 숨어
깡패야 그냥 깡패야.
Move out.
있어, 숨어 있어. 숨어 있어.
오른쪽으로 돌아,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돌아.
어, 아니야, 아니야.
어, 그렇지. 그렇게 있어, 숨어.
어,
오른쪽, 인질이 오른쪽에,
아, 인지 보여줘, 인지 보여줘, 인지를 보여줘.
인질이 오른쪽에 있거든? 아니, 놓치지 말고.
Hostage no longer secure.
오른쪽으로 돌리면 인질이 왼쪽에 있으니까 인질이 맞아줌.
Hostage secured. Initiate extraction. Secure the
그렇게 말고, 그렇게
온다.
hostage.
말고.
1층 쪽으로 온다. 1층 쪽으로. 그 계단.
아니, 너 왜, 아,
아, 미치겠다 씨.
Hostage secured.
<laughs> 가지마, 나가지마, 나가지마.
나가지 마, 나가지 마, 나가지 마.
야, 거기 있어. 그쪽에 있어.
안에 있어, 안에 있어, 쟤 안에 있어.
왼쪽에 있어. 왼쪽에 있어. 야, 아직 두 명 있어. 어, 밴딧이네.
OpFor remaining.
아, 칼빵 넣지.
Nice.
아, 해머타임도 존나 꿀잼 아니냐? 야, 인지 보여줘.
아, 나가지 마, 나가지 마.
인지 살짝 보여줘.
어, 거기 있어. 이쪽에 있어, 이쪽에 있어.
인질 죽이게 해봐. 인질 죽이게 해봐, 제가.
인지 주의 해봐.
스모크 날려오면 스모크한테 인질 <laughs>
어,
아,
박스에다 던져봐.
어디 빼기. Nice. 가자, go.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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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Shotgun, shotgun, shotgun.
누워있는 것 같아.
수류탄, 수류탄, 수류탄. 야, 알라 오빠랑 같이 해봐.
<laughs> 에반데. 오, 잡았어.
어, 어? 어? 저걸?
OpFor eliminated. Friendly mission successful.
저걸?
이걸 수류탄이?
미친.
씹어서 얘?
이용.
용.
아, 이렇게 즐거운 게임이었다니, 시드가.
개꿀잼 몰카
나 이런 게임.
가빼이라.
당해버렸다. 아,
아,
아, 예비병력 빼라.
카베이라.
뚝배기 깨기 전에 진짜.
아니야, 아니야.
맞아, 빨리 예비병력 빼라.
아니야, 아니야, 빼.
뚝배기 끼기 전에.
진짜 깼나?
아, 너무 진지한 거 아니야. 아,
지금 러시아 안 보이냐?
뚝배기 깬다.
러시아 안 보이냐?
뚝배기 깬다. 러시아 안 보이냐, 지금?
와,
아우, 미친 새끼들.
아니다.
아우, 진짜. 아우.
사이가 들어야지. 사이가 들 거야. 나 사이가 들 거야.
와, 똥캐 픽임, 똥캐 pick?
사이가는 좀
왜 사이가 인질전에 좋다고.
그 인지도 같이 날려버리겠지.
C4로 날려버릴 거야.
괜찮다.
Fortify the room. You need to keep the hostage secure.
아, 진짜.
LMG는 빛보다 빠르니까.
아, 예비병력을 왜 무시합니까?
Reinforce가 하나밖에 없잖아요, 씨발로마.
Friendly has injured the hostage.
뭐야? 야, 나 여기서 LMG 날릴 거니까 위에 가.
Friendly stabilize the hostage.
어, 그렇게.
Hostage injured by friendly.
뭐야? 두 번씩 걸려.
Hostage stabilized by friendly.
2층 감옥에다 가자.
OpFor drone has located hostage. Prepare for assault.
Hostage caught in friendly fire.
아니 뭐해?
적당히 하지.
한 발만 쐈다란. 얘 머리 쏴도 어차피 똑같아, 데미지는.
Hostage has been stabilized by friendly. 10 seconds remaining.
아, 그래?
드론 잡아봐, 드론 잡아봐.
5 seconds and counting.
오,
오케이.
Hostage injured by friendly.
아니
아,
어지간
작작해.
Op 4 has eyes on the
야, 빵점인데?
어지간히 하지.
hostage. Friendly stabilize the hostage.
마이너스 각?
마이너스 이미
빵점이.
마이너스 500 각? 야, 타창카 all kill 간다.
Friendly has injured the hostage.
다 비켜.
410.
이왕 점수 마이너스 된 거 그냥 끝까지 가보자 이건가?
Hostage stabilized by friendly. Hostage caught in friendly fire.
한방 맞아도 이제 누워.
Friendly stabilize the hostage.
한 방 맞아.
얘 shotgun으로 쏘면 죽는다.
당연하지.
야, 정면으로 지금 breaching charge 해줄게 누가.
야, 그것 좀 예고 방패 좀.
오케이. 응? 방패? 방패 어디다 해? 어디다 해줘.
어디쯤이지?
마이너스 920점 뭔데? <laughs> 마이너스 920.
어, 아니야, 여기 충분할 것 같아.
오케이.
아니면 요쪽에다 여기다가 못 맞게 들어오든지. 글라즈다. 어, 여기 들어온다. 빨리 빠져. 빠져. 글라즈야.
로드, 로드,
Time to load 찬카.
로드.
아, 뭐야, 씨.
2층에 있다. 2층에 예비. 2층 사무실에 예비. 아이씨.
어씨, 여기다.
와! 와, 애지 완전 뒤잡고 졌다. 병신가.
나
홀에 하나. 홀에 예비.
드론 좀 잡아줘라.
아니야, 저 트위치 같은데?
지하 들어온다. 지하 들어온다. 끝이 아니야, 예비야.
스파야 보고 있지?
내가 아까 보내야.
아!
오.
하늘 범.
아, 하나 놓침!
와, 와.
아, smoke 누구야? 야, 그쪽 하나 들어갔어.
오케이.
아니야, 죽였어, 스모크가. 안 죽였나?
아, 얘가 죽었네. 얘가.
오!
역시 갓건.
다 러시아.
잘 보이라고 크게 뚫어줬음. <laughs>
우, 우, 우!
뭐야, 퓨즈야?
이야.
어.
어, 퓨즈 있어. 나지.
Op 4, last operator standing.
오케이. 타창카가 또 이걸.
여기.
GG.
어?
오케이.
이동?
얘, 타창카 옛날 모습 그립다.
빵!
지랄.
아, 예.
말쓰다 말쎄.
아, 왜 안 타창카요?
와.
아니, 가장 가는.
<laughs> 1700.